좌표 평면 위에 두 곡선이 있다. 자연수 n에 대해서 직선의 두 곡선과 만난 점을 pn, qn, 직선이 두 곡선과 만난 점을 pn 플러스 1, qn 플러스 1이라고 한다. 사다리꼴의 넓이를 sn이라고 할 때 n제곱 sn의 값을 구하시오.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결국 핵심은 사다리꼴의 넓이를 sn이라고 한다. 요것만 제대로 읽어주시면 돼요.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되지? 밑변 더하기 높이, 아니 미안해. <laughs> 밑변 더하기 윗변, 그죠? 얘는 지금 사다리꼴을 이렇게 비스듬히 한 거야. 그래서 얘가 밑변, 윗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, 높이는 요만큼, 그리고 곱하기 2분의 1 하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 공식대로 써주시면 일단 PNQN 얘가 밑변인데 밑변의 길이는 어떻게 돼? 큰 y값에 작은 y값을 빼시면 되겠죠? 그래서 큰 y값이 2x-1분의 1이다. 그래서 2x-1분의 1, 작은 y값 qn은 2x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2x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번에는 윗변을 보자. 윗변은 p n 플러스 1 q n 플러스 1 이게 윗변이 되겠죠? 그럼 얘는 요게 x가 n일 때 이렇게 나왔으니까 아, 이거 n이라고 써줘야 되는구나. N. 그러면 얘는 n 플러스 1이니까 요 자리에다 n 플러스 1 넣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얘는 2n 플러스 1에서 2인데 플러스 1분의 1 이게 p n 플러스 1이야. 빼기 이번에는 qn 플러스 1 구하면 여기다 n 플러스 1 넣으시면 2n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. 그래서 밑변과 윗변을 이렇게 더해서 곱하기 높이를 하면 되는데 높이가 뭐죠? N에서 n 플러스 1이니까 높이는 그냥 1이야. 그 다음에 2분의 1을 그냥 곱하시면 되겠어요. 2분의 1. 다시 정리하면 얘네 둘 더하면 2n 마이너스 1 분의 1 마이너스 2n 플러스 1분의 1 더하기 관계지 2n 플러스 1분의 1, 2n 플러스 3분의 1. 근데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네요. 그래서 결국 2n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2n 플러스 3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SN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이게 사다리꼴의 넓이야. 그러면 우리는 SN이 아니라 n제곱 SN을 구해야 되니까 일단 얘를 정리를 해보자. 얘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? 통분을 하셔야죠. 그래서 4n의 제곱 마이너스인가? 아니 곱하기니까 생각해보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6이니까 플러스 4n 마이너스 3분의 얘는 1로 가서 2n 플러스 3 마이너스 2n 플러스 1 이렇게 지워지네요. 그래서 분자 4가 남는데 곱하기 2분의 1이다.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얘는 결국 SN은 4n의 제곱 플러스 4n 마이너스 3, 4랑 2분의 1 곱해서 2 이렇게 식이 나온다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n제곱을 여기다 곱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다시 쓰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곱하기 2분의 4n의 제곱 플러스 4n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나온다. 최고차항이 n제곱이네요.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4분의 1이 아니라 2분의 1이구나. 이렇게 얘의 계수는 2고 얘의 계수는 4니까 2분의 1 이란 값이 나온다. 32번은 2분의 1. 네, 넓이 제대로 표현하시고 식 정리만 잘하면 어렵지 않은데 문장이 좀 이렇게 좀 어려워 복잡하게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네요.